대전하면 떠오르는 빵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성심당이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한 시간은 줄을 서야 들어갈 수 있는 이 빵집 주변은 항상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하지만 이 빵집과 조금 떨어진 곳에는 고통을 토로하며 한탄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지금 지금 죽을 맛인데 뭘? 아유, 지금 말할 것도 없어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그래요 이제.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 저 여우대장이 나와 있는 이곳은 서울, 부산, 인천, 대구에 이어 전국에서 다섯 번째로 인구가 많은 대전광역시입니다. 대한민국 중앙 부분에 자리 잡은 이 대전시는 과거 논밭이 즐비한 한낱 시골에 불과했지만 경부선과 호남선이 개통되면서 눈부신 전성기를 맞이하게 되었죠. 이 넓디 넓은 대전 중에서도 가장 번화한 지역을 고르라고 하면 대전역 서쪽으로 펼쳐진 원도심 상권을 꼽을 수 있습니다. 대전역에서 옛 충남 도청사까지 중앙로를 따라 이어지는 이 거대한 상권은 예나 지금이나 대전을 대표하는 상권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대전에서 가장 유명한 빵집 성심당도 이 원도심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제가 성심당에 갔던 날은 비가 주룩주룩 내리던 평일이었는데 비바람이 몰아쳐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빵 하나 사기 위해 몇 시간이고 줄을 서서 기다리는 모습은 상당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게 기다리기를 한 시간 겨우 빵집 내부로 들어갔지만 여전히 발 디딜 틈조차 없습니다. 저도 이 인파를 헤치고 먹음직스러운 빵을 골라 먹어봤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줄 서서 들어갈 만큼 특별한 맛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가성비가 좋다 정도? 뭐 어쨌든 주말 기준 하루 방문객이 만 칠천 명에 달하는 이 빵집 덕분에 이 주변의 유동인구가 급격히 늘어 인근 상권도 함께 활짝 웃고 있죠. 사실상 이 빵집 하나가 인근 상권을 다 먹여 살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이렇게 성심당 덕분에 낙수 효과를 보는 상가들도 있지만 사실 이는 극히 일부에 불과합니다. 성심당 매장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면 사람들은 점점 사라지고 한적한 거리만이 눈에 들어옵니다. 대로변 곳곳에는 공실이 보이고 비어있는 공간에는 먼지만 쌓여가고 있습니다. 임차인을 구한다는 홍보물이 상가 유리창에 여럿 붙어있긴 하지만 이곳에 새롭게 들어와서 장사를 하겠다는 임차인을 찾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전에 인구가 많았던 옛 시절에는 이런 상권 안쪽 구석도 활기가 가득했지만 긴 세월이 지난 지금은 일부 상권을 제외하고는 상당히 썰렁한 모습이죠. 사실 이 대전 원도심 상권이 조성된 지는 벌써 육십 년이 다 돼갑니다.
긴 세월이 흐른 만큼 도시가 전반적으로 상당히 낙후되어 있는 모습이죠. 특히 상권 외곽 건물들은 사람의 손길이 한참 동안 닿지 않은 듯 위태롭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물론 주민들과 지자체 모두 이를 지켜만 보고 있을 수는 없기에 사업성이 좋은 지역을 중심으로 재건축 재개발 계획이 속속이 세워지고 있긴 합니다. 그러나 계획대로 재건축 재개발을 진행할 수 있을지, 실제로 진행된다 하더라도 앞으로 십 년이 걸릴지 이십 년이 걸릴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에 이곳 주민들의 걱정은 날마다 늘어나고 있죠. 그렇다면 대전 교통의 핵심, 대전역 바로 앞 상황은 과연 어떨까요? 이곳은 대전역에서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대전중앙시장입니다. 이 시장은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대전 최대 전통시장으로 한때 하루 약 팔만 명 정도가 다녀갔던 대전의 명소죠. 이 시장 내부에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좁고 아늑한 시장 골목길을 따라 들어가면 여전히 정겨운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아직도 이곳을 찾아오는 손님들이 있긴 하지만 예전에 비하면 그 명맥은 완전히 끊겨버린 듯 합니다. 그나마 손님들이 있는 구역은 식품이나 농수산물을 파는 곳뿐이고 그 외 구역은 정말 썰렁한 모습입니다. 여기는 시장 안에 자리 잡은 의류 매장입니다. 한때 옷가게들로 가득했던 이곳 이 층은 이제 불도 켜지 않고 창고로만 활용되고 있죠. 상권의 핵심인 일 층도 이미 곳곳이 비어있고 그나마 운영 중인 가게들도 하나둘 문을 닫고 있습니다. 지금이 평일 오후이긴 하지만 이 넓은 공간을 다니는 손님은 저밖에 없었습니다. 길을 가다 우연히 만난 여성복 매장 주인분께 자세한 속사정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 지금 죽을 맛인데 뭘? 아유, 지금 말할 것도 없어요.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그래요 이제. 여기 여기도 있고 저 앞에도 빈자리 하나 있고 이쪽 건물 옆에 건물 가면 더 많아요 여기보다. 매출이랄 것도 없다니까. 이거 놀고 앉았잖아. 이 수, 바느질하는 사람이. 노년이 염불한다고 이렇게 책이나 입고 앉았잖아. 돌아다니는 사람 없잖아. 오죽하면 벌써 저 문 닫고 갔겠어.
또 다른 가게 사장님은 마지막 손님이 다녀간 게 벌써 이 주 전이라며 깊은 한숨을 내쉽니다. 그래도 오늘은 혹시 하나라도 팔지 않을까 라는 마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버티고 계신다고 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손님 구경하기도 힘들지만 이곳도 예전에는 옷을 사거나 수선을 맡기려는 손님들로 가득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인터넷 시장이 점차 발전하게 되었고 대부분의 공급과 수요가 인터넷으로 쏠리게 되었죠. 특히 요즘 젊은 층들은 인터넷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기 때문에 극히 일부의 오프라인 매장들을 제외하곤 도태된 매장들은 계속해서 내리막을 걸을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은 영 점 칠 명대, 이천사십 년부터는 인구가 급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나마 지방에 남아있는 젊은 세대들도 무조건 서울로 올라가려 하고 베이비붐 세대들은 이제 고기를 씹기 힘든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나마 있는 수요층들도 빠르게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죠. 과연 대전은 이 위기를 극복하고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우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